네, JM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이 JMB 앞으로의 주가 방향 궁금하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JMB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이 JMB 기업에 대한 부분과 상승 이유에 대한 설명들은 영상 뒤쪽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먼저 더 중요한 차트부터 볼게요. 자, JMB 앞으로 이 주가 방향 긍정적으로 흘러갈 걸로 전 보고 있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해 본 결과 주봉 차트를 이제 먼저 봐 보면요. 주봉 차트 봤을 때 전체 흐름을 봤을 때 주가가 장기 하락세를 조금 이어오다가 3,800원대 이 저점에서 장기간 횡보하면서 바닥권을 다진 상황이었습니다. 바닷건을 이렇 다졌고요. 이후 거래량이 뚜렷하게 증가를 하면서 단기 평선이 이제 수렴하고 상향 전환이 됐고요. 최근 2 주간 강한 양봉이 출현이 되었습니다. 중기 추세 반전 가능성이 이제 그러면서 열리는 상황이고요. 과거의급등시기에이 형성된 매물대가 아직 위쪽에 좀 존재하긴 하는데 현재 흐름은 그 매물대를 향해 접근하는 초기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단기적으로 만원 초반대 매물대가 첫 번째 저항대 될 가능성이 크고요. 이를 거래량과 함께 돌파한 경우에 중기상승 채널로 아예 진입을 할수 있어요. 그래서 장기하락 추세선 이탈이 확정이 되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반면 거래량이 만약에 줄거나 매물대 소화가 지연될 경우에는 그 부분에 있어서 또 타점을 제가 잡아 드릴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중장기 전환의 분기점에 있기 때문에 향후에 2, 3주간 2, 3주간의 거래량 유지와 그리고 매몰대 돌파가 핵심 관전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타점 혼자서 잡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위에 제 전화번호로 올려뒀습니다. 01075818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매도압력을 이 세력들이 잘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상승흐름이 유지가 되는 건데요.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선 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옥가라도 같이 비싸게 이제 팔아야겠죠. 자, 그래서 세력 이슈, 세력이 가진 시나리오인데, 이 세력 이슈가 있는 JMB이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굉장히 지금 목표가라든지 앞으로 주가 전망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게 뭘지 궁금하실 겁니다. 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지표화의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PI p i 과 비츠로시스입니다. 자 먼저 한국 PIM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가 뜬이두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PIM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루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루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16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 날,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비추로시스 매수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갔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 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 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25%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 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개 뜨느냐, 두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사한가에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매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 옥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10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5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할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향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만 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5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5분 투자하신 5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010 7585 8354로 문자로 구독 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이렇게 종목을 사고 팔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 팔때 한옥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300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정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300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이 네. 제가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매도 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자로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 구간, 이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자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25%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다25% 아, 정도 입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뵀었다가 이번에 레드 주식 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언재 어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몇천 분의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이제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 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 드릴 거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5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5분은 보셨으니까 5분에서 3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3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어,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 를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만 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만 원. 이만 원이요 여러분들 10만 원, 100만 원, 또 1000만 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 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3초, 이 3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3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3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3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 jmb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면서 세력들이 하락을 시키고 다시금 매집을 하려는 이런 정황이 발견됐어요. 지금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결과고요. 현재 세력 유입과 더불어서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됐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번더 크게 올려서 한번더 먹겠다라는 거죠. 차트를 봤을 때 최근 주가가 급등 후에 조정 구간을 거치고 다시 강한 반등 흐름 을 만들고 있습니다. 상한가 구간에서 매물 소화가 빠르게 진행됐고요. 단기 조점에서 대량 거래를 동반해서 양봉이 출현해줬어요. 이게 이제 매수세 재유입과 단기 추세 반전 신호로 해석이 돼요. 이 평선 같은 경우에는 단계선이 재차 상향 돌파하면서 정배열 전환 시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빨, 주, 노, 초, 파 이렇게 예쁘게 정배열이 단계선 된 상황이에요. 제가 무지개 컬러로 이렇게 빨, 주, 노, 초, 파로 해놨거든요. 그리고 남, 오, 이렇게 해놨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단기평선은 정배열된 상황이죠. 어, 그래서 이 볼린저 밴드도 보면 주가가 중심선을 상향 돌파한 뒤에 상단선 부분까지 빠르게 접근했고요. 밴드 폭이 넓어진 이 확장 국면으로 진입했고, 앞으로의 변동성 확대가 좀 나타나고 있고요. 상단, 상단선을 돌파했을 때 추가 상승 탄력도 같이 커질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스토키스틱 지수도 저점 부근에서 골든크로스 형성하면서 지금 상승세 전환에 대한 상황이고 아직 과매수 구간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도 충분히 남아 있는 어, 상황이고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단기 조정 이후에 재차 추세 전환 나타나고 있는데 기술적 지표들은 매수의 신호를 좀 강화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 선 패턴 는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옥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레드지티비 채널에 구독 좋아 눌러주시고 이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기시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라는 걸 알고 세력이 들어올릴 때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인 지금 이 제인비 상승흐름 나올 것으로 보여서 굉장히 좋은 기회고 제가 이제 매일마다 전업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방향 계속해서 잡아드리겠습니다. 단기 고점 목표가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이 종목 8,860원대인 종목인데. 곧, 이제 곧, JMB 9,400원 간다. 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미국 증시를 보면 기술주 중심으로 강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지금 AI 관련한 종목, 메모리 반도체 쪽 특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반도체 장비 산업 전반의 투자 심리까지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배경에는 미국의 상무부의 결정이 있었습니다. 엔비디아랑 AMD가 중국으로 AI GPU를 수출할 수 있게 허용한 건데요. 조건이 하나 붙었어요. 매출의 15% 를 미국 정부에 납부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조치 덕분에 HBM 같은 고성능 메모리 수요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졌고요. 당연히 글로벌 반도체 장비 업체들 실적 역시도 좋아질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국내 시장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반도체 장비주 전반에 매수세 돌면서 강하게 오르는 종목들 많아요. 특히나 유통 주식 수가 적은 종목은 매수세가 몰릴 때 주가 변동이 훨씬 큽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쪽 종목들이 순환적으로 매수세 받으면서 단기 급등 흐름이 이어가고 있는데 지금 JMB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정리하자면 글로벌 AI 칩 수출 규제 완화로 HBM 수요 기대가 확대되는 상황, 그리고 플러스로 또 삼성전자 라인 공급 이력이 또 재부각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글로벌 장비 사이클 회복이 전망되고 있는 상황, 제한된 유통 물량에 따라서 수급 솔림이 있는 상황. 여기다가 어, 이제 반도체 장비 모멘텀은 계속해서 지속될 가능성이 크고요 삼성 라인 투자도 구체적으로 지금 뉴스가 발생했기 때문에 단기 급등세로 또한번 나와 줄수 있고요 거래량 유지와 더불어서 매물대 상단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여력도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만큼 이 jmb 같은 경우에는 뉴스 호재가 상당히 중요한 종목인데요 그래서 이 뉴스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격이 변동돼요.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려요. 세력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알아야겠죠. 그래서 차트를 예측할 때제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이런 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 지표 너무 중요한데요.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바로 세력 이슈입니다. 제가 앞서 뒤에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다라고 했던 세력 이슈요. 제가 제 정보랑 인맥을 총 동원해서 지금 JMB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정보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여러분들 이 내용이 자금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이 JMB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고요. 제가 지금 JMB 이제 정보랑 인맥을 총 동원해서 지금 JMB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서 지금 개별적인 세력 이슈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자금 규모도 지금 상당히 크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금은 알겠는데, 그러면 개별적인 세력 이슈는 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이 세력들이요, 이게 지금 중요한 이유가 이 JMB 세력들이 이 JMB만의 개별적인 앞으로 나올 이 JMB만의 새로운 이슈로 다시 한번 이 JMB의 주가를 들어 올릴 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두 번째 상승에서 수익을 낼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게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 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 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의 교차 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굴굵직치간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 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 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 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사양가에 사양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살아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가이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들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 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 758 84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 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천분에 잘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2,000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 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좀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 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 옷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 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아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JNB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종목 이제 곧 9,400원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세력 이슈로 차트 풀이해서 사양가에 사양가 먹고 16,000원대 목표로 수익을 내야 되는 종목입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는 겁니다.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